300만원 이상의 비상금이 필요할 땐 신용대출을 알아보거나 담보대출을 알아보고 하실 거예요. 여기에 신용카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현금을 받을 수 있는 카드론 혹은 현금 서비스까지 알아보고 계실 텐데요. 금액이 크다 보니 부결이 될 확률이 매우 높고 승인이 된다고 하더라도 20% 넘는 말도 안 되는 금리로 써야 하다 보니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신용카드 현금화로 즉시 300만원 이상의 비상금을 해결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방법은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처럼 한도 내에서 마음대로 원하는 만큼 현금으로 바꿀 수가 있고 금리는 기존 대출보다 낮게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지금 당장 현금 마련해 보세요. 우선 제가 알려드릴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해 온라인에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 후 이걸 다시 보라뱅크에게 판매해서 소정의 수수료를 지불하고 현금 마련하는 방법입니다. 그럼 여기서 이자도 내야 하는데 수수료도 내야 할까요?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자는 낼 필요가 없고 상품권 판매 시 소정의 수수료만 내면 됩니다. 수수료는 금리보다 훨씬 싸기 때문에 부담 없이 써볼 수 있어서 추천해드리는 거고, 신용카드를 사용 중이시라면 신용점수 상관없이 모든 분들이 무조건 승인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정식 사업자 업체 보라뱅크에서 진행하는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신청 방법은 보라뱅크 공식 홈페이지에 방문하신 후 고객센터로 문의해서 필요한 금액만큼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되는데요. 제가 직접 써본 결과 간단한 확인 후 바로 진행을 도와주셨고 단 5분도 안 돼서 바로 입금을 받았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바로 이용해보시라고 아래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링크 남겨둘 테니 참고하시고 바로 신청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장 빠른 비상금 해결을 원한다면 보라뱅크.